할렐루야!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이 귀한 시간을 우리 가운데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배할 수 있을 때 더 예배하게 하시고, 말씀을 들을 수 있을 때 더 많이 듣게 하시고, 말씀을 실천할 수 있을 때 더 실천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옵소서. 우리가 영, 우리의 영혼에게 강건하게 원합니다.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매일매일을 하나님 앞에 기뻐하고 감사하고 주님을 날마다 찬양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천사의 일곱 번째 나팔이 불어질 때 우리 가운데 또 이 세상 가운데 어떤 일들이 벌어질지에 대해서 오늘 말씀하실 때 이 말씀을 귀담아 듣고 우리가 이 말씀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또한 그날을 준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슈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자, 요한계시록 이제 우리 십일 장 이제 일곱 번째 나팔, 마지막 나팔에 대한 부분입니다. 자, 십일 장 십오 절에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어요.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이제 일곱 번째 천사의 나팔이 이제 마지막 나팔이고요. 마지막 나팔이 불어지면 그 다음에 이어지는 게 뭐냐면 일곱 개의 대접 재앙이 이어집니다. 이 기간은 굉장히 빠르게 지나가요. 그리고 주님 오시고, 그리고 이제 스가랴서에 의하면 이제 초막절을 지키는 장면이 마지막 십사 장에 나타나는데, 자, 그 마지막 이제 일곱 번째 나팔이 불어지는 그런 상황, 상황입니다. 이 여기에 대해서 이미 사도 바울께서 하셨던 말씀이 있어요. 그 부분을 제가 좀 먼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나팔에 대한 장면인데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일 절 이하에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이 썩을 것이 반드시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또 여러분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육 절 이하에 이렇게 영광스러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십육 절에 이렇게 말해요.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그러므로 이러한 말로 서로 위로하라. 주님의 다시 오실 것에 대해서, 주님께서 천사장의 나팔 소리와 함께 오실 것에 대해서 성도들끼리 서로 서로 그 마지막 때의 이야기를 서로 나누면서 서로 뭐 하라고요? 위로하라. 여러분, 주님께서 오시는 그날은 우리에게 위로의 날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나라의 그 이야기 가운데 춘향전이 있어요. 춘향전에 여러분 하이라이트가 어디입니까? 클라이맥스가 어디입니까? 암행어사 출두여를 외치죠? 사실은 거기가 클라이맥스는 아니에요. 그 다음이 중요하죠. 지금 마치 지금 일곱 번째 천사가 마지막 나팔을 부는 이 장면은 클라이맥스로 가기 직전에 일어나는 일입니다. 직전에 있는 일입니다. 자, 보십시오. 지금 뭐라고 외치냐면 십오 절에 보십시오. 이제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었을 때 하늘에서 큰 음성이 쏟아져 나옵니다. 여기 지금 원어로 보니까 이게 복수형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하늘에 있는 전 존재가, 그 천군 천사가 이 소리를 외치는 거예요. 뭐라고 외칩니까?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여러분, 이 메시지가 우리에게 어마어마한 위로입니다. 어마어마한 격려, 격려입니다. 일곱 번째 나팔이 불어질 때 여러분, 이 일이 있을 것에 대해서 우리가 소망을 해야 돼요. 매일매일 우리가 소망해야 됩니다. 이 부조리한 이 세상 가운데 정말 숨죽이고 그리스도의 이름 때문에 박해를 당하고 그리스도의 이름 때문에 내가 희생을 해야 되고 그리스도 때문에 나에게 주어진 십자가를 지고 우리가 가야 되죠. 이 모든 그리스도 때문에 겪었던 모든 박해와 서름과 그 눈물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갚아주시는 날입니다. 이때 일곱 번째 나팔이 불어지면, 이 천사의 나팔이 불어질 때 여러분, 세상 나라가, 이 세상 나라는 어떤 나라입니까? 하나님을 대적한 나라, 하나님을 대적한 세력들, 하나님을 받아들이지 않은 이 세상 왕국, 이 세상 왕국이 우리 주와 하나님이시죠? 그의 그리스도, 하나님의 그리스도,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된다.
여러분, 우리가 매일매일 소망해야 될 것은 뭐냐면, 우리가 매일매일 여러분 뉴스를 볼 때, 세상의 소식들을 우리가 접할 때 세상의 소식들은 안 좋은 소식만 전합니다. 좋지 않은 얘기만 합니다. 이 세상에서 벌어지고 있는 좋지 않은 수많은 말들을 하는 것이 세상의 뉴스예요. 그런데 우리가 여러분 이 메시지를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지금 요한계시록이 계속 달려오고, 달려오고 있는 이, 이 중에 정말 우리에게 정말 큰 소망을 주는 메시지입니다. 세상 나라가, 세상 왕국이 하나님의 나라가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왕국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날이 왔다는 것입니다. 일곱 번째 나팔이 불어질 때 이렇게 하늘에서 하늘의 천군 천사가 이렇게 큰 소리로 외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함께 이 소리를 외쳐야 합니다. 세상 나라가 하나님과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었다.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영원히 다스리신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어떤 소문과 어떤 소식을 들어도, 그리고 내 삶에 어떤 위협이 오고 어떤 어려움이 처해도, 어떤 곤경이 와도, 어떤 박해가 와도 우리 안에 이것을 외칠 수 있어야 합니다. 이 세상 나라는 반드시 어떻게 된다? 그리스도의 나라가 될 것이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 안에 계속해서 이것을 선포하시면서 마치 주기도문을 우리가 외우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듯이 이 말씀을 외쳤으면 좋겠습니다. 이 세상 나라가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었다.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영원히 다스리신다. 이것이 우리의 소망입니다. 그리스도께서 통치하신다. 그리스도께서 다스리신다. 그리스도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 여러분, 이 영광스러운 하늘의 소리를 듣고 이십사 장로들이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요. 자기의, 자기들의 보좌에 앉아있던 이 이십사 장로가 어떻게 반응합니까? 십육 절에 하나님 앞에서 자기 보좌에 앉아있던 이십사 장로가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하나님께 경배합니다. 이십사 장로가 엎드려서 하나님께 경배합니다. 그리고 이 하늘에서 들리는 이 소리에 대해서 이 이십사 장로가 이렇게 외칩니다. 십칠 절 감사하옵나니 옛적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하나님. 여러분 보십시오. 이전에는 어떻게 말씀하셨냐면 이전에 옛적에, 옛적에도 계시고 지금도 계시고 장차 오실 자라고 그렇게 예, 그리스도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 말씀을 했어요. 계속해서 계속 그렇게 말했죠. 그런데 이제 하나가 빠졌어요. 이전에도 계시고 지금도 계시고 장차 오실, 장차 오실이라는 말이 빠졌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제 주님이 오시거든요. 이 일곱 번째 나팔이 예수님께서 오신다는 신호이거든요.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천사장의 나팔이 불 때 주님이 오셔서 그 다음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에 대해서 그 다음에 말씀하는데, 이제 장차 오실 분이 아니라 이제 주님이 오신다. 이전에 옛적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하나님이요 친히 큰 권능을 잡으시고 왕노릇 하시도다. 영광스러운 주님을 이제, 이제 이 땅에 오실 그 주님을, 그 하나님을 이십사 장로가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이 하나님을 경배하면서 하나님께 하늘에서 들린 그 소리에 대해서 화답하듯이 하나님 앞에 이 외침을 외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이 영광스러운 말씀은 이미 예언자들, 선지자들이 외쳤던 말씀입니다. 스가랴서 십사 장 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호와께서 천하의 왕이 되시리니 그날에는 여호와께서 홀로 한 분이실 것이요 그의 이름이 홀로 하나이실 것이라. 여호와 하나님께서 천하의 왕이 되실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천하의 왕이 되실 것이다. 스가랴 선지자 외침입니다. 시편 십 장 십육 절 여호와께서는 영원 무궁하도록 왕이시니 이방 나라들이 주의 땅에서 멸망하였나이다. 여호와께서, 예수와께서 영원 무궁하도록 왕이십니다. 시편 이십이 장 이십팔 절 나라는 여호와의 것이요 여호와는 모든 나라의 주재심이로다. 무슨 말씀입니까? 여호와는 왕이시기 때문에 모든 나라를 다스리십니다라는 고백입니다. 다니엘서 이 장 사십사 절에 이렇게 선포합니다. 이 여러 왕들의 시대에 하늘의 하나님이 한 나라를 세우시리니 이것은 영원히 망하지도 아니할 것이요 그 국권이 다른 백성에게로 돌아가지도 아니할 것이요 도리어 이 모든 나라를 쳐서 멸망시키고 영원히 설 것이라. 이미 선지자들을 통해서 구약 성경을 통해서 이 하나님을 선포하고 있고, 이제 이십사 장로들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통치하시고 영원한 왕이 될 것에 대해서 선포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서 칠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또 밤 환상 중에 보니 인자 같은 이가 하늘 구름을 타고 와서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에게 나아가 그 앞에 인도되매 그에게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주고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다른 언어를 말하는 모든 자들이 그를 섬기게 하였으니 그의 권세는 소멸되지 아니하는 영원한 권세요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할렐루야. 영원토록 통치하시고 다스리실 하나님에 대해서 선포한 그대로 이제 이십사 장로가 이렇게 선포하고 있는 것처럼 이 세상 나라가 하나님께서 통치하시고 하나님께서 다스릴 나라가 될 것에 대해서, 그리스도께서 영원한 왕이 될 것에 대해서 이십사 장로가 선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장면은 하나님께서 이제 천군 천사들과 함께 이 모든 일들을 결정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이 모든 일들을 결정하시고 하나님께서 도장을, 그리고 마지막 세 번의 승인 도장을 찍으시고 천군 천사들이 외치고 이십사 장로가, 장로들이 화답하는 장면입니다. 이제 모든 것이 준비가 되었습니다. 주님께서 오실 준비가 되었습니다. 이제부터는 원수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할까요? 대적자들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실까요? 이제는 자비가 없습니다. 자비는 여기까지입니다. 이후로는 하나님께서 정의와 공의대로 심판하시고 정의와 공의대로 상을 주실 것입니다. 뭐라고, 뭐라고 그 다음에 외치고 있습니까? 보십시오. 십팔 절에 말합니다. 이방들이 분노합니다. 대적자들이 분노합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대적자들이, 이방 나라가, 나라들이 분노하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더 이상 참지 않으십니다. 뭐라고 말씀합니까? 주의 진노가 내려, 이방들이 분노함에 주의 진노가 내려 죽은 자들을, 죽은 자를 심판하시며, 이제 하나님께서 심판하십니다. 죽은 자들을 심판하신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계시록을 오면서, 계시록을 지금까지 오면서 계속해서 계시록 안에 반복되는 말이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땅 위의 사람들이라는 표현이었습니다. 땅 위의 사람들. 이 사람들은 여러분 칠 장에서 명확하게 봤죠. 하늘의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십사만 사천과 큰 환난을 통과한 허단 이방의 무리들, 무리들, 그 사람들을 제외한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들, 십팔 절의 마지막에 말씀하고 있는 멸망받을 자들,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 이 사람들을 말하는 겁니다. 죽은 자를. 하나님께서 죽은 자를 심판하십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입니다. 땅 위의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 속하지 않은 사람들입니다. 그리스도가 없는 사람들입니다. 이제 자비는 끝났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보십시오. 죽은 자를 심판하시며 죽은 자를 심판하실 것에 대해서 말하고 그 다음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 반대의 일을 말합니다. 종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또 작은 자든 큰 자이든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상 주시며 멸망받을 자들과 상 받을 자들에 대해서 주님 이것을 분명하게 하십시오라고 이십사 장로가 하나님 앞에 탄원하는 장면입니다. 주님을 경배하며 하나님 앞에 이제 주님 그때입니다. 상 받을 자들에게 상을 주시고 멸망받을 자들에게 멸망을 심판을 하실 그날입니다. 이십사 장로들이 하나님 앞에 탄원하는 이 장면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산자입니까? 여러분이, 여러분은 산자의 하나님을 섬기고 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나타나셔서 출애굽기 삼 장에 모세에게 나타나셔서 하신 말씀이 계세요. 나는 산자의 하나님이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다. 이것을 예수님께서 뭐라고 표현하셨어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는 뜻은 어떤 의미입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산자의 하나님이라는 뜻이다. 여기 죽은 자들, 여기 죽은 자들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고 그랬고, 하나님의 종들, 선지자들, 성도들, 또 작은 자든 큰 자이든 상관없이 하나님을, 하나님의 이름을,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 이들이 바로 살아있는 사람들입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왜 중요합니까? 그 다음에 나와요. 십구 절에 말씀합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이 하늘에 있는 하늘, 하나님의 성전이 열리니 성전 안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보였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지상에 있었던 언약궤는 어떻게 됐습니까? 어떻게 됐는지 몰라요. 다만 짐작할 뿐이에요. 느부갓네살에 의해서 공격받았을 때 이 언약궤가 없어졌을 것이다. 짐작할 뿐이에요. 이 세상의 언약궤는 더 이상 존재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없어졌는지도 몰라요. 그런데 하늘에, 여러분, 모세가 성막을 지을 때 어떻게 지었습니까? 하나님께서 다 가르쳐 주신 대로 성막을 지었어요.
거기 언약궤가 지성소 안에 있었죠. 그런데 이 언약궤가 지금 오늘 보니까 어디에 있다고 말하냐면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 여기가 지성소, 성소입니다. 성소. 하나님의 성소에 언약궤가 있는 것이 보였어요. 사도 요한의 눈에 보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셨어요. 무슨 얘기입니까? 이 세상의 언약궤는 어디 있는지 모르지만, 그리고 이 세상은 여러분 하나님에 대해서 얼마나 신실합니까? 하나님의 약속에 대해서 얼마나 이 세상이, 이 세상이 얼마나 신실합니까? 이스라엘이 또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약속에 대해서 얼마나 신실합니까? 우리를 잃어버릴 때가 많아요. 하나님의 약속을 잃어버리고 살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나 보십시오. 오늘 마지막 십구 절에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그 성전에, 성소에 언약궤가 보였다. 그 언약궤는 처음부터 있었고 이 세상의 언약궤는 사라졌지만 하늘의 그 성소의 언약궤는 여전히 있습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하나님의 언약은 끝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신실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누구에게 이것이 신실하다는 것입니까? 하늘의 사람들, 하늘에 속한 사람들, 예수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언약이 신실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장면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은 죽은 자들의 하나님이 아니라 산 자들의 하나님이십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을 섬기는 자들의 하나님이십니다. 갈팡질팡 세상에 속겠다, 하나님께 속한 것 같이 살다가 여전히 이곳에 여전히 저곳에 왔다 갔다 머뭇거리는 사람들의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산자들의 하나님, 언약을 붙들고 사는 그 사람들의 하나님, 여기저기 기웃거리고 흔들거리는 사람들의 하나님이 아니라 끝까지 그 중심을, 그 심지를 하나님께 두고 그 약속에 두고 살아가는 그 사람들의 하나님. 내가 작은 자이든 세상에서 작은 자이든 세상에서 큰 자이든 내가 세상에서 어떤 위치에 있는 사람이든 관계없이 여호와 하나님을 내가 경외하며 그분을 붙들고 사는 사람들, 그 산자들의 하나님.
이 세상이 그 하나님의 나라와 그 하나님의 왕국이 될 것입니다. 천사들이 그리고 이십사 장로가 이것을 선포하고 있고, 일곱 번째 나팔이 불어질 때 이 놀라운 하나님의 약속이, 이 언약이 성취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날을 소망해야 합니다. 암행어사 출도야! 여러분, 그 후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일곱 번째 천사의 나팔이 부러지고 나서 그 다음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이 일곱 번째 천사의 나팔이 부러지고, 여러분, 이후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혼인잔치가 있을 것입니다. 영광스러운 혼인잔치가 있을 것입니다. 거기가 그 장면이 진짜입니다. 그 장면이 클라이맥스입니다. 주님이 그것을 원하십니다. 그래서 일곱 번째 나팔이 부러질 때, 그리고 지금까지 인이 떼어지고 나팔이 부러질 때마다 수많은 재앙이 이 세상에 쏟아, 쏟아, 쏟아졌어요. 그런데 이 모든 재앙들의 목적이 뭐, 무엇이었습니까? 이 모든 재앙들의 목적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하나님의 나라와 왕국을 만드시고 당신의 백성들을, 당신의 자녀들을, 당신의 신부들을 영원히 그들과 함께 하기 위한 것이 이 모든 재앙들의 목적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영광스러운 일곱 번째 나팔을 우리가 매일매일 소망하면서 하나님 앞에 살아갈 수 있기를 우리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날이 우리에게 가장 큰 기쁨의 날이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이 그날을 소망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위해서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가 그날을 소망합니다. 일곱 번째 천사의 나팔이 부러질 그날을 우리가 소망합니다. 영광스러운 그날, 세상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는 그날을 우리가 소망하며 하나님 앞에 매일매일 부르짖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그 영광스러운 그날이 올 때까지 끊임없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며 주님을 찬양하며 경배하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그날을 소망합니다. 주님 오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